안녕하십니까. 보구여관 백삼십 주년, 어, 태교 음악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사실 오면서, 어, 제 전공의 선생님하고 얘기를 했, 인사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그 인사를 안녕하십니까가 낫냐, 안녕하세요가 낫냐. 근데 안녕하십니까는 저 버릇처럼 하는 얘기라 좀 딱딱하게 한, 들린다고 얘기를 하더군요. 어, 몸을 좀, 좀 제가 저도 긴장을 많이 했지만 우리 처음 본 얼굴끼리 인사하는 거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임산부라서 배꼽 인사는 안 될 것이고 옆에, 앞에, 뒤는 좀 어렵겠죠? 그러니까 한번 인사를 한번 해볼까요? 저만 배꼽 인사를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제가 산모들하고만 할 수 있는 그 임산부이기 때문에 할 수 있는 비밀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산모 체중의 비밀. 그러면 꼭 나오는 거, 의문증이 나오잖아요. 이게 뭡니까? 이렇게. 그래서 산모들이 병원에 와서 아기를 낳고 집에 갈 때쯤 되면 꼭 물어보는 얘기가 있습니다. 아기를 낳는데 왜 체중이 거의 안 빠질까요? 이런 얘기를 합니다. 왜 안 빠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체중이 늡니다. 또 발 빠르고 손 빠른 우리 산모님들 머릿속으로 계산하죠. 몇 킬로가 늘었을까? 십일 킬로그램에서 십일 점 사 킬로그램에서 육 킬로그램, 십육 킬로그램 정도 늡니다. 이 중에서 아기가 차지하는 비중은 이, 삼 킬로그램밖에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빠지는 둥 마는 둥 너무나 많은 양에 비해서 아기가 굉장히 작습니다. 이러한 체중이 사실은 늘으려면은 어떻게 늘어야 되는지 한 번에 다 늘을 수는 없고 우리가 열 달 동안 조금씩 조금씩 늘게 되거든요. 어떻게 늘어야 되는지 제대로 알고 늘었을 때 제대로 빠지는 길이 됩니다. 그래서 한번 찾아보, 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자기의 체중이 어느 정도에 되는지를 한번 계산을 해봐야 됩니다. 임신 전 체중, 저, 어, 임신 전 체질량 지수. 체질량 지수라는 거는 체중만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의 키까지 얘기를 하는 것이고요. 이거 체중을 어, 키의 제곱으로 나눈 값을 얘기합니다. 내가 어디에 속하는지 한번 보시고, 만약에 정상적으로 있는 그 표준화된 그 체, 체중, 그 저, 체질량 지수에 있다면은 십일 점 삼, 십일 점 삼 킬로그램에서 십오 점 삼 킬로그램, 좀 전에 얘기했던 그런 몸무게의 양이 증가를 해야 되겠고, 만약에 내가 좀 체구가 있다 그러면 그거보단 조금 적게 육 점 팔 킬로그램에서 십일 점 삼 킬로그램 정도, 더, 어, 그게 크다. 그러면은 그거보단 더 적게. 깡 말랐다. 십이 점 칠 킬로그램에서 십팔 점 일 킬로그램 조금 더 증가가 해야 되는 게 정상적인 아기를 편안한 임신 생활을 하기 위한 그런 체중 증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걸 한꺼번에 느느냐 그건 아니죠. 그럼 언제 얼마큼 늘어야 되느냐, 한 번에 늘고 가만히 있고 이렇게 해야 되느냐 그건 아니고요. 워낙 임신 초기에, 그러니까 보통 얘기가 막 우리가 얘기하는 임신 일기라고 하는 거 그냥 쉽게 계산을 하면 기형아 검사하기 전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정도 얘기하면은 그때는 느는 둥 마는 둥. 보통 우리가 임신을 하면 두 배라고 그래서 많이들 먹고 그때 한 사, 오 킬로그램 늘고 오죠. 사, 오 킬로그램면 전체의 삼분의 일입니다. 굉장히 많은 양인데 아기는 재보면은 몇백 그램. 그러니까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건 아니고 그때는 아주 조금 영 점 오 킬로그램에서 이 킬로그램 정도가 되는 게 맞고요. 그 다음에 이 분기, 삼 분기를 거치면서 천천히 늘어야 되는데 그냥 늘었다 줄었다 하는 거 좋지 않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건 아니고 이렇게 느는데 쉽게 계산을 하면 한 달에 한 번씩 병원에 올 때 한 정상적인 체질량, 전, 임신 전 체질량 지수를 가진 산모라면은 한 달에 한 이 킬로그램 정도 이렇게 늘어주면 됩니다. 천천히 늘어주면 되고, 음, 체구가 좀 있다고 하더라도, 있다고 한다면 그거보다는 적게 한 달에 일 킬로그램 정도. 느는 둥 마는 둥, 눈에 보이는 둥 마는 둥, 그래야지 임신이 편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너무 불편하게 생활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임신 중에 일어난 체중 증가를 계산을 할 수가 있고요. 체중 증가가 왜 중요한지를 지금부터 얘기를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그림과 같이, 어, 이천십 년도 시월호에 실린 타임지에 실린 그림입니다. 누구입니까? 임산부죠. 임산부가 왜 표지 모델로 나왔을까요? 이거는 임신을 한 아기가 임신 전에 있었던 그 환경이 임신 후, 그러니까 태어나고 난 다음에 그 아기의 환경을, 태어나서의 환경을 좌우를 한다. 이 얘기를 하고 싶어서 이렇게 표지 모델로 임산부를 냈다고 합니다. 이거의 기원은 데이비드 바커라는 영국의 의학자이면서 역학자인 분이 이, 이전에 얘기했던 건데, 이분이, 어, 영국에서, 런던에서 한 마을을 봤는데 보통, 어, 부자병이라고 하는 심장질환이 가난한 마을에서 발병을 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그 사람들을 의사이면서 역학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추-, 조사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어, 이 그 마을에서 태어난 그 당시 그 질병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저체중아로 나왔었다는 그런 얘기를 하면서, 어, 이 얘기를 천구백육십이 년 네이처지에 실었습니다. 근데 그때는 그렇게 큰 지지를 받지 못했는데 그 이 차 세계대전이 난 그 당시에 전쟁둥이라는 사람들이, 어, 전쟁이 끝나고 잘 지내면서 나중에 그 천구백 년대 후반부 갔는데 보니까 비만의 무슨 대사질환 등을 많이 앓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역학조사를 되면서 이 바커라는 분의 그 가설이 유명해지게 됐습니다. 지지를 받게 됩니다. 그게 뭐냐면은 태아의 자궁 환경이 출생 후 환경을 좌우를 하고 성인기 환경까지 지배를 하더라. 영양 상태가 굉장히 중요한데 특히 부적절한 영양이 있는 경우 그 아무리 태어나고 나서 적절한 영양을 주, 준다고 하더라도 대사증후군에 걸릴 확률이 훨씬 높더라라는 것으로 이 아기 뱃, 뱃속에 있었을 때 환경의 중요성을 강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은 이거를 이제 후성 유성, 유전학으로 얘기를 하고 많은 연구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살이 찌면 도대체 얼마나 어떻게 뭐가 뭐가 문제인데, 사실 임신기 동안에 살이 안 찌면, 살이 체중이 늘지 않으면 그건 정상이 아니죠. 얼마나 어떻게 늘어야 되는데 뭐가 잘못됐는데 라고 우리는 항상 의문을 갖게 되고요. 어, 산부인과, 산과를 주도하고 있다고도 할 수 있고 굉장히 활발한 연구를 하고 있는 미국 산부인과 학회에서 이렇게 그 사이트를 오베스, 어, 임신과 비만이라는 사이트를 해서 큐 앤 에이를 많이 받고 있습니다. 이 중에 하나 제가 빨간색으로 했는데 뭐 어떤 영향 주는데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거기서 답하기를 임신성 당뇨 많아, 임신 중독증도 많고 조산도 잘 생기고 제왕절개술 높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아기는 출생 시에 결함이 잘 생기고 거대아가 너무 많아, 그리고 아동 비만이 생겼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저희 책에는 다음과 같이 있습니다. 이렇게 합병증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임신 어, 중에 체중의 증가 또는 임신 전에 그 체중이 많이 나가는 경우를 많이 조심하라고 합니다. 첫 번째는 임신성 당뇨, 임신 중독증, 지연 임신, 임, 제왕절개술, 산후출혈, 감염, 거대아, 사산, 혈전증 이런 것들이 정상 체중을 가진 사람보다는 훨씬 더 많이 증가를 한다는 것입니다. 저희는 그러면 증명을 해야 믿죠. 그래서 이 얘기, 태, 태아기의 삶이 평생 건강의 기초를 세운다라는 얘기를 어, 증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작게 태어나면 비만이 된다고 하는 거에 대한 답이고요. 이화여자대학교 의과대학 산부인과 교실에서 실험을 했고, 어, 정상, 그러니까 쥐, 쥐한테 정상적인 영양을 공급하고 또 반으로 줄인 영양을 공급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태어난 쥐가, 새끼 쥐가 정상 공급을 한 경우에는 열 마리가 태어나고 반으로 줄인 공급을 한 쥐는 세 마리가 태어났습니다. 또한 체중이 확실히 삼십 퍼센트 정도 낮은 체중을 반 정도 공급한 쥐에서 보였습니다. 일 개월이 지난 후 관찰을 했는데 그때는 몸집이 거의 비슷했습니다. 하지만 삼 개월이 지난 다음에는 요 쥐가 좀 더 많은 그 체중 증가를, 오히려 역전한 체중 증가를 보입니다. 그래서 일 개월 때 비슷비슷한데 했을 때 아마 이렇게 피검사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콜레스테롤도 높고 중성지방도 높고 내장지방도 높았습니다. 하지만 뭐 높네, 이 정도 일 점 삼, 일 점 이 배 이 정도면은 아주 높다고 우리가 얘기는 하지 않지만 이거는 비만의 징후가 됩니다. 그래서, 어, 작게 태어나면 비만이 된다고 하는 거에 증거가 된, 됐고, 저희 말에 작게 나서 크게 키워라 이 말이 진짜 맞는지 한번 생각해 볼 때가 됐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건 쥐에서 한 거고 사람에서 도대체 일이 있는지 다시 병원에서, 어, 저희 산부인과에서 그 추적 조사를 했습니다. 한번 보시면은
백 명여 그 추적조사한 결과 저체중아의 경우가 정상 체중으로 태어난 아이에 비해서 혈압도 수축기 혈압이 유의하게 정상 체중군에 비해서 높았고요. 콜레스테롤도 높았고 그다음에 인슐린 수치도 유의하게 증가를 하였습니다.
좀 전에 인사드린 눈에 익으신 분이죠. 그래서 이렇게, 어, 좋지 않, 좋지 않은 영향을 끼쳤다라는 거를 알려주었고요. 근데 지금까지 얘기한 거는 아기들의 영양 상태에 대해서 얘기를 한 거고, 감정, 우리는 먹고만 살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감정은 도대체 어떻게 되고 있는지, 어, 저도 상당히 궁금했었습니다. 산모의 감정에 따라서 아기가 어떻게 변하는지, 산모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뭐가 어떻게 변하는지, 이걸 어떻게 보여줄 수 있을까라고 하는데 이비에스, 이비에스에서 마침 그때 저한테 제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산모들의 동의를 받아서, 어, 실험을 했습니다.
엄마가 즐거워하자 태아가 다리를 힘차게 뻗었다가 구부립니다.
다리는 티기티기라고 제발
반면 엄마가 슬픔에 빠져들자 태아의 움직임이 확연히 떨어집니다. 엄마가 슬플 때보다 즐거워할 때 태아는 훨씬 더 많이 움직였습니다.
확실히 엄마랑 공감하는 아기를 볼 수가 있죠. 다음은 또 엄마가 스트레스를 받을 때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연구를 통해 알게 된 것은 임신 중 여성이 받은 스트레스가 클수록 아기의 출생 체중에도 큰 영향을 미쳤다는 사실입니다.
When the ice storm happened early in the pregnancy, so during the first or the second trimester, we found that the length of the pregnancy was shorter.
엄마가 스트레스를 받으면은 아기가 나중에 커, 커가면서 성장하면서 비만이 될 수 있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When we looked at them again at age five and a half, we found that the more stress the mother had, the larger the child's body mass index and the greater the risk for the child to be obese.
또한 지능도 저하될 수 있으니까 그만큼 태아기 때가 더 중요한, 음, 그 성장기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얘기를 합니다.
결국 엄마가 임신기에 겪은 극심한 스트레스가 뱃속 태아에게는 굶주림과 같은 결과를 낳았습니다. 급성 스트레스를 받은 임신부는 혈관이 수축되어 태아에게 영양분을 충분히 공급하지 못하고 이로 인해 태아는 정상적인 성장을 할 수가 없게 됩니다. 만약 상황이 심각해지면 태아는 엄마 뱃속에서 사십 주를 채우지 못하고 밖으로 나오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미숙아의 원인이 되는 조산입니다.
We had initially
보셨다시피 어, 뱃속에서의 생활이 굉장히 중요하죠. 먹는 것도 중요하고 스트레스도 스트레스 받지 않는 것도 중요하고 이만큼 많은 산모들이 굉장히 중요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체중이 는다고 했을 때 계속 나쁜 것만 얘기를 하면 저희 너무 괴롭잖아요. 제가 막 사이트를 뒤져봤어요. 어, 그래도 좋은 점이 분명히 있을 텐데 좀 열거해서 좀 말해줄 수 있는 게 있을까? 라고 봤는데 있더라고요. 나쁘지 않아 하는 게 있습니다. 애기한테 참 좋은 거야. 애기한테 주는 영양소도 줘야 되기 때문에 좋고, 또 임신을 하면 왜 안 먹던 거 막 찾게 되잖아요. 한 번 정도는 먹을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만큼 또 좋은 기회이다. 저는 이 말을 너무 좋아합니다. 판타스틱. <laughs> 우리나라 사람들 가슴은 작은데 임신하면 커지죠. <laughs> 좋지 않습니까? 그리고 엉덩이가 좀 커지긴 하는데 뭐 아기 낳고 나면은 그게 퍼머넌트, 영구, 영구적인 거 아니니까 괜찮다. 또 임신해서 찐 살은 빠지기도 쉽습니다. 라는 게 임신해서 체중이 증가하는 것에 대한 나쁘지 않아 하는 것에 대한 답입니다. 이만큼 이게 임산부 체중의 비밀입니다. 임산부들이 체중을 는다고 너무 걱정한다든지, 또 임산부들이 또 체중을 또 많이 불려서 난 할 수 있을 거야 라든지 이렇게 하는 거에 대한 답이 될 수 있고, 아기들을 위한 음, 좀 더 우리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산모들이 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거에 대한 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제였었던 임산부 체중의 비밀의 답은 태아 프로그래밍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이거 말고도 사실은 할 얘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짧은 시간이기 때문에 다 말씀을 드릴 수는 없고, 만약에 더 듣고 싶으시면 이대 목동병원으로 찾아와 주시기 바랍니다.